해남표 특제 장칼국수. 약간 비빔칼국수 같지? 안녕하세요, 해먹는 남자입니다. 오늘 해먹을 건 장칼국수를 해먹을 겁니다. 장칼국수가 뭐냐면, 바지락 칼국수 같은 경우에는 바지락으로 육수를 내가지고 뭐 거기다가 채소 같은 거 넣고 칼국수 넣고 하는 간단한 그런 칼국수잖아요. 장칼국수는 그거보다 더 간단해. 약간 쉽게 생각을 하면 된장찌개에 칼국수 면을 넣어 먹는 거랑 비슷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재료 소개부터 일단 다 해드릴게요. 재료는 일단 칼국수 면. 칼국수 면을 준비해 주시면 되고, 이거는 근데 칼국수 면 사실 때 생칼국수 면이 있고 이게 밀가루가 조금 많이 묻어있는 애가 있고 적게 묻어있는 애가 있어. 나 같은 경우에는 적게 묻어있는 사왔거든요. 요거밖에 없어서 요거 사오긴 했는데, 이렇게 밀가루가 조금 적게 묻어있는 애들은 그냥 바로 넣고 끓여버리면 돼요. 그래서 오늘 칼국수 면 2, 3인분짜리 준비했고, 양파는 반 개, 감자는 하나, 애호박은 반 개. 감자는 애호박이랑 사이즈가 거의 비슷해요. 좀 크네. 그거 감안하셔야 됩니다. 그러고 내진 마늘, 고추장, 된장 요렇게만 있으면 돼. 거기에 뭐 여유가 조금 있으시다 그러면 만두까지. 자, 채소 손질 빠르게 할게요. 근데 끝에 매콤한 그게 올라온다. 너무 좋고. 자, 애호박도 끝. 감자가 근데 그렇게 썩 상태가 좋은 것 같진 않더라고. 감자는 전분기 안 빼주고 넣을 거예요. 약간 이거는 다 튀어나가? 국물이 살짝 좀 탁해야 되거든? 개인적인 건데 장칼국수는 조금 국물이 탁해야 돼. 그래서 레시피 보면은 일부러 계란물을 푸는 사람들도 있어요. 일부러 계란을 풀어가지고 국물을 조금 탁하게 만드시는 분들도 있는데, 나는 그러기보다는 물론 계란을 넣으면 계란 맛이 추가가 되니까 맛있긴 하겠지만, 그거보다는 아까 말했지, 칼국수면 그냥 넣을 거라고. 칼국수 밀가루 묻어있는 거랑 감자에 전분 빠져나오는 거 해가지고 국물을 탁하게 만들어줄 거예요. 물은 물 700ml예요. 이제 물 끓으면, 응? 얘는 지금 딱 반 스푼 남았거든? 요건 그냥 다 넣기로 하고, 된장이랑 고추장인데 비율 어떻게 넣을 거냐면 저는 된장 1, 고추장 3 넣을 거예요. 된장 1에 고추장 3. 그래서 조금 더 맵싹하게 드실 분들은 고춧가루 넣고 청양고추까지 추가하는 걸로. 그거는 님들 마음대로 하세요. 아까워. 이걸 요플레처럼 빨아먹을 순 없고 최대한 싹싹 긁어버릴게. 이거를 조금 국물을 깔끔하게 드시기를 원하시는 분들은 그나마 조금 더 깔끔하게 드시는 방법은 된장을 풀 때 저는 그냥 넣고 풀 거거든요. 근데 약간 채반 같은 거 있지, 요런 거에다가 장을 넣어가지고 담가서 싹싹 풀어줘. 풀어주고 싹 누르면서 풀어주고 남아있는 덩어리들은 갖다 버려버리면 돼요. 자, 물이 끓어요. 물이 끓으면 고추장 3스푼, 2스푼, 3스푼 넣고, 된장은 저는 집된장이긴 한데 그냥 일반적으로 사드시는 된장이나 조금 적당한 간의 된장이면, 일반적으로 사먹는 된장 정도의 간이면 한 스푼이면 되는데, 집된장 중에 좀 많이 짠 애들이 있어. 은근히 너무 짠 애들, 일반 된장보다 좀 짜다 그러면은 그 양을 조절해 주시면 돼요. 기준은 일반적으로 사먹는 된장 기준으로 잡자 우리. 그래서 된장 한 스푼. 끝이야. 뭐 없어 이제. 양념은 이게 끝이에요. 여기에다가 다진 마늘 반 스푼 남은 거. 자, 고추장 3스푼에 된장 1스푼, 다진 마늘 반 스푼 넣었어요. 그럼 이제 장 좀 싹 풀릴 때까지 좀 끓여. 되니까 자, 장 다 풀어줬으니까 여기에 이제 감자, 애호박, 양파 투하.
내가 봤을 때 오늘 국물까지는 완전히 다 먹지는 못할 것 같고 국물은 좀 남을 것 같거든요. 이거 채소 건더기랑 요거는 남으면 내일 아침밥으로 먹을게. 아침에 된장국 먹는다는 느낌으로 그냥 먹고 갈게. 왜냐면 오늘 만두까지 있어. 하나 더 있나? 없네. 요거 그냥 넣으면 덩어리지니까 살살 풀어줄게. 칼국수면 같은 경우에는 이거 그냥 덩어리째로 넣어버리면 떡져요. 그러니까 한번 이렇게 머리 말리듯이 한번 이렇게 싹 풀어줘. 덩어리지. 자, 완전히 팔팔 끓으면 넣을게요. 면 넣고 휘휘 저어줘. 휘휘 휘휘. 일단 요렇게 완성은 됐는데 그릇에 담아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국물을 조금 원하시는 분들은 물을 조금 더 넣으세요. 물을 한 1리터 정도 맞춰가지고 하면은 괜찮아. 고소하게 때까지 하고 나면 해남표 특제 장 칼국수. 약간 비빔 칼국수 같지? 요걸 이제 여기서 면을 살짝 들어 올리면 장칼국수. 먹어볼까? 사실 이 젓가락으로 먹으면 굉장히 불편하기 때문에 쇠젓가락으로 먹을게요. 아, 고기만도 먹어보고 싶었어. 아. 끝. 내 먹었어. 요거는 내일 내 아침밥. 아. 자, 오늘도 여러분 덕분에 맛있는 요리 잘 먹었습니다. 예, 내일 새로운 요리와 새로운 레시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 내일 만나요. 안녕!